안녕하십니까. 11월 21일 한국TV 뉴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민족학교 내부 분란으로 지도부가 줄줄이 사퇴한 데 이어 커뮤니티 이민법 서비스 등과 직결된 대민 서비스 직원들이 최근 무더기로 사퇴 의사를 밝히면서 업무에 상당한 차질이 빚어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집권 후 미국에서 유학하려고 새로 등록하는 외국인 학생 수가 줄면서 미국 경제가 118억 달러 규모의 손실을 봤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주정부들이 최대 전자담배 제조사 줄랩스를 상대로 잇따라 소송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줄랩스가 청소년 고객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전자담배가 기존 담배보다 안전하다고 기만적인 마케팅을 했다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북미 비핵화 협상에 깊숙이 참여해온 핵심 인사인 최선희 북한 외무성 제1부상이 20일 미국의 대북 적대시 정책이 계속되는 한 핵 문제와 관련한 논의는 협상 테이블에서 내려졌다고 본다고 밝혔습니다. 북미 비핵화 협상이 교착 상태에 처한 가운데 미국은 북한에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실무협상 테이블로 돌아올 것을 재차 촉구하면서 협상팀의 체급 격상을 제시했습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20일 무기한 단식투쟁에 돌입했습니다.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인 지소미아 파기 철회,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치법 포기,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철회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단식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84만 명을 보유한 스타 강사인 김미경 씨가 지난 16일 타운 내 나성 영락교회에서 꿈과 함께 의미 있게 사는 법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쳐 한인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인사회 소식을 정확하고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한국TV 뉴스입니다. 민족학교가 이사진과 실무진 그리고 지도부 간의 갈등으로 내홍을 겪으면서 지도부가 줄줄이 사퇴한 데 이어서 최근 커뮤니티 이민법 서비스 등과 직결된 대민 서비스 직원들까지 무더기로 사퇴 의사를 밝히면서 업무에 상당한 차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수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족학교 내부 분란의 원인을 둘러싸고 당사자 간 진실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 15일 시민참여 부서와 이민법 서비스 부서 직원 약 11명이 추가로 사직 의사를 밝혀 당장 대민 서비스 업무에 상당한 차질이 빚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서 민족학교는 지난 4일 김영란 프로그램 매니저를 주축으로 한 1세대 여성 실무진들, 이른바 윤대중 회장의 옹호파가 백기석 사무국장이 그동안 1세대 직원들을 차별하고 부당한 노조를 결성했다고 주장하며 백 사무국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시위를 벌인 바 있습니다. 하지만 백기석 전 사무국장과 함께 노조를 결성한 김용호 전 부장은 지난 12일 공개 성명을 통해 내부 분란은 재정 문제 극복 방안을 두고 인원 정리를 주장한 윤대중 민족학교 회장과 이를 반대한 실무진 사이의 갈등이 시초가 된 것이라고 폭로했습니다. 또 윤대중 옹호파인 1세대 실무진들이 주장하는 한국어권인 1세대 직원 차별 문제는 지엽적인 것에 불과하며 실제 감원의 주요 타겟은 타인종이 중심이 된 시민참여부로 영어권 타인종 직원들이 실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엇갈리는 주장을 폈습니다. 이 같은 진실 공방 속에 민족학교는 지난 10일 청년들과 함께 워싱턴 연방대법원 앞에서 대규모 다카 존속 시위에 참여하고 20일에는 IHSS 간병인을 대상으로 한 세미나를 진행하는 등 운영을 재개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제 한인 커뮤니티에 절실한 대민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민참여 부서와 이민법 서비스 부서의 직원 11명이 최근 대규모 사직 의사를 밝히면서 민족학교의 대민 서비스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겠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TV 이수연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집권 후 미국에서 유학하려고 새로 등록하는 외국인 학생 수가 줄면서 미국 경제가 118억 달러 규모의 손실을 봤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미 국제교육자연합은 2016년 가을부터 미국 대학에 등록하는 외국인 학생 수가 줄면서 이 같은 경제적 손실이 발생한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이로 인해 감소한 일자리 수는 6만 5천 개로 추정됐습니다. 2018-2019학년도에 미국 대학에 등록한 외국인 학생은 100만 명이 넘는 수준으로 이들로 인해 미국이 얻는 경제 효과는 410억 달러에 육박합니다. 하지만 신규 입학자 수가 2017-2018학년에 전년에 비해 6.6%가 줄고 2018-2019학년도에는 0.9% 감소하는 등 최근 계속 줄고 있습니다. 유학생의 상당수를 차지하는 중국 학생의 비자 발급이 어려워지고 잇단 총기 참사로 미국 사회가 안전하지 않다는 시각이 퍼진 것도 유학생 증가세 둔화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유튜브 스타 강사인 김미경 씨가 지난 16일 타운 내 나성 영락교회에서 꿈과 함께 의미 있게 사는 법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남궁솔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84만 명을 보유한 스타 강사 김미경 씨가 지난 16일 나성 영락교회에서 꿈과 함께 의미 있게 사는 법이라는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스타 강사 김미경 씨는 미혼모를 후원하는 사단법인 구름함을 운영하는 등 사회 환원에도 큰 노력을 쌓으며 많은 사람들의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날 강연에는 약 300명의 교민들이 참석해 김미경 강사의 이야기에 공감을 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약 2시간의 열띤 강연이 끝난 후 김미경 강사는 자신의 저서와 다이어리를 참가자들에게 증정하고 관객들과 사인회와 포토타임을 가지는 등 소통의 기회를 가졌습니다. 얼바인에서도 개최된 이번 강연은 한국에서 설립된 국제구호개발 NGO 굿네이버스가 주최한 행사로 강연 중간 굿네이버스를 소개하며 관객들이 다같이 힘을 모아 굿네이버스의 후원금 지원을 신청하는 뜻깊은 시간도 가졌습니다. 앞서 김미경 강사는 15일 라디오 서울 TV에도 출연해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실시간으로 교민들과 소통했습니다. 한국TV 남궁솔입니다.
주정부들이 최대 전자담배 제조사인 줄랩스를 상대로 잇따라 소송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줄랩스가 청소년 고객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전자담배가 기존 담배보다 안전하다고 기만적인 마케팅을 했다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법무장관은 20일 줄랩스가 청소년 고객을 끌어들이기 위해 기만적인 마케팅을 했다며 법원에 소장을 냈다고 밝혔습니다. 줄랩스는 니코틴을 포함한 전자담배가 기존 담배보다 안전하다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광고하는 등 고객을 호도하는 판매 전략을 사용, 청소년 전자담배 흡연율을 급속히 높였다고 소장은 밝혔습니다. 뉴욕주에 앞서 지난 18일에는 캘리포니아주가, 지난 5월에는 노스캐롤라이나주가 각각 비슷한 이유로 줄랩스에 소송을 걸었고 일리노이, 매사추세츠를 비롯한 다른 몇몇 주 역시 줄랩스를 조사 중입니다. 국내 전자담배 시장의 70%를 차지하는 줄랩스는 가양 전자담배 제품과 SNS 광고가 청소년들을 겨냥한다는 비판이 거세게 일자 국내 광고를 중단하고 소송과 관련된 SNS 계정을 폐쇄했으며 가양 전자담배 제품도 대부분 판매를 중단한 상태입니다. 오늘의 지역 단신 전해드립니다. 전문직 취업 비자인 H-1B 소지자의 배우자에 대한 노동허가 카드 발급 정책이 당분간 유지되게 됐습니다. 연방법원이 H-4 비자 소지자에 대한 노동허가 발급을 중단하려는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에 급제동을 걸면서 현재 일을 하고 있는 H-4 비자 소지자들은 당분간 한시름을 놓게 됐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이 이번에도 그래미 진출을 놓쳤습니다. 방탄소년단은 그간 베스트 팝 듀오, 그룹 퍼포먼스, 신인상 등의 부분에서 후보에 포함될 가능성이 조심스럽게 제기됐지만 20일 발표된 62회 그래미 어워즈 후보 명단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은 이번에도 후보 명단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한인 제이슨 정 씨가 백악관이 임명하는 아시아개발은행 미국 측 대표이사로 발탁됐습니다. 정 씨는 버지니아주 출신으로 지난 2016년 트럼프 대통령 선거 캠프와 공화당 전국위원회 아태 담당 공보국장으로 재직했습니다.
LA 한인타운 이가와 버몬트 애비뉴에 위치했던 구 버거킹 패스트푸드 체인 부지에 최근 대형 스타벅스 매장이 오픈했습니다. 이 매장은 드라이브스루까지 갖춘 실내 면적 3,200 square feet 크기의 대형 매장으로 LA에서 최대 규모 매장 가운데 하나입니다. 다음은 전국 각 지역 단신입니다. 초대형 서민 아파트 단지가 퀸즈에 들어섭니다. 총 2,050가구 규모의 서민 아파트 단지를 포함하는 초대형 주상복합 단지가 퀸즈 파 라커웨이 엣지미어에 들어서게 되며 2034년 완공 예정입니다. 김연철 통일부 장관이 워싱턴 DC를 방문해 개최한 동포간담회에서 탈북자 단체 관계자가 최근 한국 정부의 북한 선원 2명 강제 북송에 항의해 몸싸움과 고성, 욕설이 오가며 행사장이 한때 아수라장이 되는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산 마테오 카운티 애서튼이 3년 연속 전국 최고의 집값을 기록했습니다. 애서튼은 주택 중간가가 올해 705만 달러로 전국 1위에 올랐고 팔로알토는 중간가 352만 달러로 전국 7위에 랭크됐습니다. 최효은 앵커가 한국 뉴스 전해드립니다.
한국 내 이슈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뉴스입니다. 북미 비핵화 협상에 깊숙이 참여해온 핵심 인사인 최선희 북한 외무성 제1부상이 미국의 대북 적대시 정책이 계속되는 한 핵 문제와 관련한 논의는 협상 테이블에서 내려졌다고 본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를 방문 중인 최 제1부상은 현지 시간으로 20일 모스크바에서 세르게이 라브로프 외무장관 등 러시아 외무부 인사들과 회담한 뒤 회담 결과에 대한 연합뉴스 등의 질문을 받고 이같이 말했습니다. 최 부상은 미국 쪽에 전할 메시지가 있느냐는 질문에 메시지는 없고 이제는 아마 핵 문제와 관련한 논의는 앞으로 협상 테이블에서 내려지지 않았나 하는 게 제 생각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과 앞으로 협상하자면 대조선 적대시 정책을 다 철회해야 핵 문제를 다시 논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최 부상은 올해 안에 북미 협상 재개 가능성이 없다는 것이냐는 추가 질문에 그것이 미국 쪽에서 대조선 적대시 정책을 철회한다는 중대한 전략적 결정을 내린 이후라면 모르겠지만 그전에는 지금까지 놓여있던 핵 문제가 협상 테이블에서 이제 내려졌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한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최 부상은 북한과 미국 간 정상회담 전망에 대해 그것은 정상들의 문제니까 제가 여기서 정상들이 어떻게 하는 것까지는 얘기할 위치에 있지는 않다면서도 미국의 적대시 정책을 계속하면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은 앞으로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주장했습니다.
I think the biggest lessons that they have to try to figure out is how to get ahead of the system rather than being behind and trying to pull things back. So instead of being captive to how to manage that change. But they really have to get some very, very decisive Changes in order to do that.
이어 그런 의미에서는 정상회담도 순회급 회담도 그렇게까지 우리에게 흥미있는 사안이 아니지 않을까 생각된다고 부연했습니다.
And I think we've seen some signs that Kim Jong-un is willing to, but it's still holding back for the how do we maintain control throughout this process.
최 부상은 구체적으로 미국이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보나라는 질문에는 그것은 미국 측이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강의할 수도 없다면서도 미국 측이 우리를 적으로 대하는 모든 조치를 해제하면 될 것이고 그러한 전략적 결정을 우리에게 통보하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북미 비핵화 협상이 교착 상태에 처한 가운데 미국은 북한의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실무 협상 테이블로 돌아올 것을 재차 촉구하면서 협상팀의 체급 격상을 제시했습니다. 또 북한이 시한으로 제시한 연말에 연연하지 않겠다고 밝힌 뒤 외교의 창이 열려있을 때 협상에 복귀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북한이 도발에 나설 경우 큰 실수가 될 것이란 강한 경고도 덧붙였습니다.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원자력 부문의 과학자 기술자들이 연구 사업.
그러나 북한이 미국의 적대시 정책 우선 철회를 요구하며 협상 재개에 부정적인 반응을 내놓고 있어 협상 재개까지 상당한 기싸움 속에 험로가 예상됩니다. 스티브 비건 국무부 부장관 지명자는 20일 상원 외교위 인준 청문회에서 비핵화 협상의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해 북한의 협상 테이블 복귀를 연신 촉구했습니다. 눈에 띄는 대목은 비건 지명자가 부장관 인준을 받을 경우 북한 측 counterpart는 최선희 북한 외무성 제1부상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한 것입니다. 국무부 대북특별대표를 맡아온 비건 지명자의 counterpart는 현재 김명길 북한 외무성 순회대사입니다. 자신이 부장관으로 임명될 경우 급을 높여 협상의 무게감을 실어보자는 구상을 밝힌 셈입니다. 비건 지명자는 지난달 31일 부장관 지명을 받을 때에도 북핵 협상을 계속 다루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피력했고 마이크 폼페이오 장관도 당시 북한 관련 활동에 대한 실질적인 대표였고 계속 그럴 것이라며 비건 지명자가 실무 협상을 계속 진두지휘할 것임을 공언했습니다.
Steve will direct U.S. policy towards North Korea and lead our efforts to achieve President Trump's goal of the final fully verified denuclearization of North Korea, as agreed to by Chairman Kim Jong-un. It's a very timely moment for Steve to join the team and come on board.
미국의 협상팀 체급 상향 구상은 협상팀 구성 변화를 통해 교착 상태에 놓인 협상의 돌파구를 뚫어보자는 인식에서 출발한 것으로 보입니다.
He and I will be traveling to North Korea. Issues are tough, and they will be tough to resolve. The president has created
미국은 지난달 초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재개된 비핵화 실무 협상이 결렬된 원인 중 하나는 북측에서 온전한 권한을 부여받은 대표가 나오지 못했다는 문제의식도 갖고 있습니다. 비건 지명자는 특히 외교의 창이 열려있고 북한이 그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수차례 강조하며 김정은 위원장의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거꾸로 이야기하면 북한의 잇단 단거리 탄도미사일 시험 도발 등 미국을 향한 압박을 무한정 인내할 수만은 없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세형의 잠수함 시험 발사를 통하여 새로 설계된 탄도탄의 핵심을 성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비건 지명자가 북한의 불만에도 불구하고 제재는 가동 중에 있다고 언급하거나 연말이 지날 경우 북한이 다시 도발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하며 매우 큰 실수가 될 것이라고 언급한 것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됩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이틀째 단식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국민 호소문을 발표하며 무기한 단식에 돌입한 황 대표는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종료 결정 철회, 공수처 설치법 포기, 선거제 개편안 철회 이렇게 세 가지를 요구 조건으로 걸었습니다. 이 요구들이 관철될 때까지 단식을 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황교안 대표는 절체절명의 국가 위기를 막기 위해 저는 이 순간 국민 속으로 들어가 무기한 단식 투쟁을 시작한다며 죽기를 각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황 대표는 대통령께서 자신과 한줌 정치 세력의 운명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운명, 앞으로 이어질 대한민국 미래를 놓고 결단을 내려주실 것을 저는 단식으로 촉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황 대표는 단식을 시작하며 저를 내려놓는다, 모든 것을 비우겠다며 이번 단식을 계기로 한국당의 강한 쇄신 드라이브를 걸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는 당을 쇄신하라는 국민의 지엄한 명령을 받들기 위해 저에게 부여된 칼을 들겠다며 국민의 눈높이 이상으로 처절하게 혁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쇄신을 위한 칼은 대규모 인적 쇄신을 예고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청와대에선 강기정 정무수석을 보내 단식은 옳은 방향이 아니라며 만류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20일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 단식투쟁에 들어간 황 대표는 경호상 이유 등으로 천막 설치가 불허되자 밤늦게 국회 본청 계단 앞에 천막을 설치하고 잠을 잤습니다. 황 대표는 이날 외부 일정은 자제한 채 청와대 앞 분수대 광장에서 최고위원회의를 주재합니다. 그는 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파기 철회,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치법 포기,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철회 등을 재차 촉구할 계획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증권과 날씨 그리고 항공기 줄도착 정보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한국TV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한인사회 곳곳의 뉴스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